우리의 식단은 점점 더 서구화되어가고 있습니다. 전염병으로 인해 배달 음식을 시켜 먹던 게 습관으로 자리 잡아 기름지고 몸에 좋지 않은 음식들도 자주 먹습니다. 그로 인해 예전보다 살이 찌고 건강검진을 받을 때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측정될 때가 많은데요. 이번 시간에는 콜레스테롤이 무엇이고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콜레스테롤은 신체의 모든 세포에서 발견되는 밀랍 같은 지방 물질의 일종입니다. 세포막 형성, 특정 호르몬 생산, 영양소 흡수를 포함해 많은 신체 과정의 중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콜레스테롤은 주로 간에서 생성되지만 육류, 유제품, 계란과 같은 식품 공급원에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콜레스테롤의 유형에는 고밀도 지단백 에이치디엘과 저밀도 지단백 엘디엘의 두 가지 주요 유형이 있습니다. 에이치디엘은 혈류에서 엘디엘을 제거하고 신체에서 분해 및 제거될 수 있는 간으로 운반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엘디엘은 종종 나쁜 콜레스테롤로 불립니다. 엘디엘 수치가 높으면 동맥에 플라크가 축적되어 심장 질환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콜레스테롤과 혈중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 동맥에 플라크가 축적되어 심장병과 뇌졸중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다른 합병증으로는 당뇨병, 고혈압, 비만 등의 위험도 있습니다. 이런 심혈관 질환은 대표적인 성인병 중의 하나입니다. 세계 사망 원인 중 일 위가 바로 심장병이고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 우리나라 사망 원인 이 위가 심장질환이며 십 년 전보다 사십일 점 육 퍼센트가 상승할 정도로 급증하고 있어서 머지않아 일 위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리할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식단을 바꾸는 것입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밝혀진 많은 식품이 있으며 이러한 식품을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은 심장 건강을 개선하는 강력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음식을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안내 시작 전에 구독 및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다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에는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것을 돕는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와 올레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초콜릿에는 설탕도 들어있어서 많이 먹으면 좋지 않고 하루 약 이십팔 그램을 권합니다. 그래서 카카오닙스나 코코아 파우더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카오닙스나 코코아 파우더에는 설탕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와인, 포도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춥니다. 하지만 포도주는 알코올이어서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성은 하루 한 잔, 남성은 하루 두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알코올이 부담이라면 포도씨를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녹차, 녹차 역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런 류의 차가 많은데 발효시키지 않은 녹차가 더 좋습니다. 발효 과정을 거칠수록 항산화 성분 함량은 줄고 카페인 함량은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피스타치오, 아몬드, 호두, 견과류를 빼놓을 수 없지요. 견과류에는 건강에 좋은 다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샐러드에 넣어보세요. 맛은 맛대로 챙기고 효과도 보실 수 있습니다. 주의할 것은 소금이나 설탕이 가미되지 않은 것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으니 적당량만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으로는 아몬드는 스물세 개, 피스타치오는 마흔아홉 개, 호두는 약 여섯 개 정도가 좋습니다. 통곡물. 곡물은 주식이기에 날마다 먹는 음식입니다. 날마다 먹는 음식으로 건강을 챙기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면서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떤 곡물은 건강에 덜 좋고 어떤 곡물은 건강에 더 좋기도 합니다. 통곡물은 건강에 좋기로 유명합니다. 밥을 지을 때 귀리나 보리의 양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키노아도 좋고 아마란스도 좋습니다. 풍부하게 들어있는 섬유질과 지방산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연어. 연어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콜레스테롤을 개선하고 트라이글리세라이드 수치를 낮추는 효능이 있습니다. 물론 참치나 정어리 같은 기름진 생선도 좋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식단에 포함해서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올리브유. 건강한 식단하면 가장 먼저 손꼽는 것이 지중해 식단입니다. 그 식단에 꼭 들어가는 오일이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유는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압을 낮추는 등 많은 효능으로 건강을 돕습니다. 샐러드든 나물 무침이든 올리브유를 가미하여 드셔보세요. 가족의 건강을 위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콜레스테롤 개선에 좋은 선택입니다. 올레산이 듬뿍 들어있어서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과 트라이글리세라이드 수치를 낮추고 좋은 HDL콜레스테롤 수치는 올려줍니다. 샐러드에 넣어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리할 때 사용하는 기름을 아보카도 기름으로 바꿔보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십자화과에 속한 채소로 건강에 매우 좋은 채소입니다. 타임지 선정 열 가지 음식에도 들어있고 하버드 선정 슈퍼푸드 열두 개에도 들어있습니다. 섬유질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이 채소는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십자화과 채소인 양배추도 좋습니다. 브로콜리를 잘게 썰고 거기에 피스타치오와 아몬드와 키노아를 넣고 올리브유로 버무린 샐러드라면 더욱 좋습니다. 콩류. 콩은 건강에 좋은 선택입니다. 풍부하게 들어있는 섬유질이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것을 돕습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하루 이십오 그램 섭취로 총 콜레스테롤 수치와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 모두 십 퍼센트 낮아졌다고 합니다. 밥을 지을 때 통곡물과 함께 콩도 넣어보세요. 두부도 좋고 두유도 좋습니다. 물론 된장국도 좋습니다. 하지만 된장국과 두부 요리는 소금양을 확인해야 하고 두유는 설탕량을 확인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 도움이 되는 음식을 몇 가지 알아봤는데요. 피해야 하는 음식 몇 가지도 알아보겠습니다. 포화지방. 포화지방은 육류, 버터, 치즈, 크림과 같은 동물성 제품에서 발견됩니다. 이러한 지방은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 트랜스 지방은 구운 식품, 스낵 식품 및 튀긴 음식과 같은 가공식품에서 발견됩니다. 이 지방은 또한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고콜레스테롤 식품, 계란, 노른자 및 내장육과 같은 고콜레스테롤 식품은 일부 사람들에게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식이 콜레스테롤 섭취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최소한의 영향을 미치지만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정제 탄수화물, 흰빵, 흰쌀, 단 음료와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트리글리세리드 수치를 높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튀긴 음식, 프라이드 치킨과 감자튀김과 같은 튀긴 음식은 종종 포화 지방과 트랜스 지방이 높습니다. 이 지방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데 좋은 음식과 멀리하면 좋은 음식도 알아봤습니다. 심장 건강을 개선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있어 식단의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규칙적인 생활과 적정 수치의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방법으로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건강에 한 발짝 다가가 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영상을 보고 생각나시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상식의 모든 정보를 전파하는 건강특파원티비에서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